아이, 거지 같은 거.
바드 1급이야? 장신영? 새끼. 혼내주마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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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살려줘! 이걸 맞는다고, 내가? 거짓말 하지마. 거짓말 마요. 아, 제발, 형들아. 제발 부탁이지롱.
아, 배 안 고프냐?
배? 나 밥 먹고 들어왔어.
그럼 그렇지. 아,
아, 맞았어.
아니, 왜 내 <laughs> 게시물을 좋아한다고 해놨지?
누가?
사람들이 영상 올린 거 있잖아.
응.
그 좋아요를 눌렀으면
아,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? 나? 왜 이러지? 존나 맞고 있어.
유튜브 날씨 구독 누르지.
그거 내가 누른 걸걸?
아, 그래?
어, <laughs> 내가 누른 거야.
이청교가 너야?
어?
이청교도 아니잖아.
<laughs> 아, 이 새끼 봐라.
하...
이게, 아, 이게 따라가? 유도턴이네? 어이가 없죠. 어이가 없어요. 뭐야, 이 압도적인 승리는 뭐지? 뭐, 역시 난가, 뭐 이런 건가?
얘, 워로드.
이 압도적인 승리는 뭐지 도대체? 아, 이거 어떻게 알아?
난투전 있냐, 그거? 섬멸전이야?
어, 섬멸전이야. 안 돼. 예측샷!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긴 아니야. 여긴 아니란다, 형. 형아, 여긴 아니야.
아, 왜 또 안 돼?
내가 세진 거냐, 애들이 약해진 거냐? 존나 세나. <laughs> 뭐지?
아, 진짜?
어. 뭐, 6600, 야, 6600 뭐야? <laughs> 데미지? 뭔가 잘못됐는데, 한참. Shield. Shield. Shield! 잠깐만, 에이, 이건 아니지. 왜 그러는 거야. 이겼죠?